일로 올라가도 되고 저쪽으로 올라가도 됩니다. 이게 선착장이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매물도는 늘 그렇지만 차량이 진입을 할 수는 없고요. 미니 모노레일을 통해서 짐을 옮기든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갈래길이 나오는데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땅인 듯 한데요. 여기 지금 풀숲이 좀 있어서 조금 여기는 잠시 뒤에 보도록 하고요. 여기서부터 해서 쭉 이렇게, 자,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 여기 땅이 되겠네요. 자, 요 길과 그리고 요쪽 길이 예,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땅이에요. 자, 그리고 한 필지가 더 있습니다. 자, 주변에 집들은 요 뒤쪽에 있고요. 지금 여기 땅 풀이 많이 자라 가지고 평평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대지거든요. 대지로 되어 있고요. 칠십이 평 자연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땅하고 아, 이 대지의 모습을, 아, 여기에는 뭐 집터네요. 집터. 이렇게 돌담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풀이 많이 자라서 조금 현황이 애매하긴 한데 여기 대지. 자, 그리고 자, 이 아래쪽에는 폭이 좀 낮은 것 같아요. 지대가 좀 낮게 자리하고 있는데, 어, 여기가 현재 지목전입니다. 육십삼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빈집처럼 보이는데, 자, 여기 땅, 그리고 요 뒤에 집터, 이렇게 두 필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선 아래쪽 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온 김에 어, 보시게 되면 평평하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가 현재 지목 전이 되겠습니다. 전 평평하게 되어 있네요. 전망이 상당히 좋은 곳인데 여기 나무가 조금 가려 있어서 위쪽에 집터 대지로 건물을 앉히면, 여기 위쪽에 건물을 앉히게 되면 위쪽에서는 전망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현재 지목 전입니다. 전, 전 육십삼 평이 되겠고요. 이쪽으로도 길이 현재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려갈 수 있도록 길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조금 전에 봤던 땅이 요 아래쪽 지목전 육십삼 평, 그리고 그 땅과 붙어서 뒤쪽에 자리하고 있는 대지, 대지 칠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쪽 도로에 잡혀있는 지금 여기 풀숲이, 풀과 나무가 자라있는 이 땅이 칠십이 평의 대지입니다. 예전에 집이 있던 집터입니다. 자, 요렇게 집터가 되어 있어요. 자, 잠시 뒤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과 나무가 많아서 현황 파악이 조금 어, 그렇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칠십이 평의 지목 대지가 되겠습니다. 대지. 예전에 집이 있었던 자리인데 허물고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둔 상태입니다. 요 나무만 베어버리면 이 나무도 뭐 해당 물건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나무를 베면 전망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평탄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현재. 아, 여기가 전망이 좋은데 나무만 베어버리면 전망이 정말 잘 나오겠네요. 자, 예전에 집터였던 자리가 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쪽 길하고도 이어집니다. 여기 땅이 되겠습니다. 자, 대지 칠십이 평, 아래쪽이 지목전이 육십삼 평 이렇게 해서 일괄 매도입니다. 직거래고요. 자, 좀 더 뒤쪽에 이제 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조금 현황 파악이 애매하긴 하네요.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부분 하단에 자막 참고하시고요. 우측 상단에 주인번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